한 주간의 하키 소식을 돌아보는 시간 주간 리뷰 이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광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코치님.
<laughs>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뭐 열심히 대회 준비하면서 지냈습니다. 민지 코치님은?
오늘 머리 스타일이 바뀌셔가지고 뭔가 좀 영해 보이시는데 <laughs> 바꾸셨네요.
네. 네, 또 샵에 다녀와가지고 또 조금이라도 화면에 잘 나오고 싶어가지고 좀 욕심을 부렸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어, 특별히 이번 주에 온더스포츠가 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홍 피디님, <laughs> 감사합니다.
또 지난주에 저희 피디님과 함께 저희 스태프들 다 같이 모여서 또 식사를 또 했었죠.
네. 음, 네, 맞아요.
그쵸?
십 주년 기념 파티를 또 소소하게 했는데요. 제가 선수 때도 뭔가 아시아리그 같은 뭐 게임 영상도 많이 보고 또 주간 리뷰 같은 하키 콘텐츠들도 진짜 정말 많이 봐왔거든요. 근데 그게 벌써 십 년이 됐다는 게 와, 나름 새삼 <laughs> 네, 세월이 <laughs> 많이 지났구나.
그쵸. 제가 이제 십 주년이라서 피디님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었는데 거기에 모든 날 모든 순간 온더스포츠 있었다는 의미로 이렇게 하나 준비했었는데 정말 그런 기분이 많이 들었었어요.
음, 네.
제 아이스하키, 어, 인생에서 굉장히 많은 기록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영상 컨텐츠들을 다루시는 또 저희 피디님 덕분에 저희 아이스하키가 알게 모르게 또 많이 퍼지고 인기도 더 많아지고 그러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쵸. 네. 음. 네. 음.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먼저 다시 하키 얘기로 돌아와서 지난 주말에는 일본에서만 두 시리즈가 펼쳐졌었는데요. 먼저 니코에서는 아이스벅스와 프리블레이즈가 만났는데요. 토요일 경기에서는 이 피리어드까지 다섯 골을 몰아친 아이스벅스가 완봉승을 거뒀습니다. 슈팅수 사십 대 십삼으로 완벽히 틀어막았고 후쿠우지 유카타 역시 다시 한번 셧아웃을 기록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도 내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일 피리어드와 삼 피리어드에서 세 골씩 뽑아낸 아이스벅스가 육 대 일 승리를 거두고 시리즈를 스윕했습니다. 프리블레이즈는 다나카료가 한 골을 만회하는 데 그쳤고요. 슈팅수는 사십일 대 십구로 전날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노우에 미츠아키는 십팔 세이브 일 실점으로 선방하며 본인의 자리를 확고히 했던 지난 니코 시리즈였습니다. 네, 이번 시리즈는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아이스벅스의 득점력이 훌륭했기 때문에 아이스벅스가 아이스벅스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어, 여섯 경기를 치른 그런 팀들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네 번째 경기까지는 사실 프리블레이즈가 굉장히 선방을 했었어요.
네.
물론 첫 번째 시리즈 때 니코 선수들, 선수들이 어, 완벽한 엔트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프리블레이즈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선전을 했던 경기들이 많았었고, 어, 이번에 좀 지난 시리즈에서 일 승을 거두면서 한 번 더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고 기대했는데, 네, 아무래도 뭐 골키퍼의 약점도 많이 드러나는 경기들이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프리블레이즈는 스타 플레이어가 지금 너무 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나카료 선수 한 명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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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뭐 세 번째 라인에 어, 시노하라 코타 선수도 열심히 하지만 득점력보다는 좀 더 수비력의 능력을 보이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선수보다는 좀 더 득점력에 돋보이는 선수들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역시나 니코는 뭐 이 전부터 계속 흐름이 득점에 대한 흐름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또 강점을 드러내면서 이번 시리즈 스윕하는데 그런 득점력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에 살펴볼 시리즈는 크레인즈와 그리츠의 사, 오 위 맞대결입니다. 먼저 토요일 경기에서는 쉴 새 없이 몰아친 크레인즈가 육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 슈팅수 삼십구 대 이십팔로 크레인즈가 앞섰고 이소베 유지로 골리는 이십칠 세이브 일 실점만 기록하며 팀 내 넘버원 골리의 자리를 확고히 했습니다. 다음 날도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이 피리어드 네 골을 몰아쳤던 크레인즈가 일찌감치 승부를 가져올 수 있었고요. 시리즈를 스윕합니다. 슈팅수는 삼십육 대 십칠로 전날보다 더 차이를 보였고 와키모토 유야와 나카지마 야스토는 수비 지원을 받으며 각각 일 실점씩 기록했습니다. 그리츠는 전날 쿠로이와 골리에 이어 이날엔 오노코에이가 나섰는데 크레인즈의 파상 공세를 막아내긴 힘들었습니다. 크레인즈도 이제는 경기력이 좀 돌아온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보셨나요?
어, 확실히 올라왔어요.
네.
확실히 올라왔고 사실 그 패스워크 부분에서 아쉬웠던 점이 많았었거든요. 어, 패스 기술이라든가 능력들이 좋은 선수들이 많았는데 그동안 그 실수들이 많았는데 지금 경기를 거듭해 오면서 그 패스 실수가 많이 줄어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패스 플레이가 살아난 크레인스 입장에서는 어, 그리츠를 상대로 득점을 성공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반면에 그리츠 팀을 봤을 땐 그 앨릭스 라우터 라인이 득점력이 안 살다 보니까 답답한 면이 많았고, 크레인스 입장에서도 많이 그 부분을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공격적으로 몰아치기보다는 앨릭스 라우터 라인이 왔을 때는 조금 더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고, 반면에 역습을 꾀하고 노리는 그런 플레이들이 많았거든요.
음.
그런 걸 봤을 땐 전술적으로도 그런 작전을 잘 짜지 않았나 싶습니다.
현재까지 순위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경기가 없었던 이글스와 에이치엘 안양은 여전히 일, 이 위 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홈에서 이 승을 더 챙긴 아이스벅스가 삼 위로 바짝 쫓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홈에서 시리즈를 스윕한 크레인즈가 사 위를 기록 중이고 오 위와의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연패를 기록한 그리츠와 프리블레이즈는 각각 오 위, 육 위에 있습니다. 십일월로 접어든 아시아리그 이번 주 일정입니다. 하치노헤에서는 프리블레이즈와 레드이글스가 만나는데요. 일 위와 최하위의 맞대결이 다시 펼쳐지겠습니다. 신요코하마에서는 그리츠와 아이스벅스가 맞대결을 펼칩니다. 상위권 도약을 위한 아이스벅스가 과연 요코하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겠습니다. 휴식기를 가졌던 에이치엘 안양은 다시 홈경기를 갖는데요. 크레인즈를 불러들여 이 연전을 갖겠습니다. 구월 아시아리그 개막전에서 만났던 두 팀인데요. 그땐 에이치엘 안양이 대승을 거뒀었죠. 두 달 만에 다시 만나는 두 팀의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지 안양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주말 시리즈는 혹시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니꼬 아이스벅스와 그리츠의 경기가 이제 니꼬 아이스벅스가 승률을 더 올릴 수 있을지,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에이치엘 안양과 레드이글스와 또 겨룰 순위 경쟁에 어, 이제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뭐 프리블레이즈와 레드이글스나 크레인스와 에이치엘 안양, 제 예상으로는 아무래도 경기력에서도 그렇고 또 한 주간 휴식기를 가졌던 그런 상황을 봐서도 컨디션적으로든 레드이글스와 에이치엘 안양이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도 생각은 해봅니다만, 크레인스 입장에서는 지금 분위기가 괜찮거든요.
네.
네, 그 분위기를 그대로 여기 안양까지 가지고 올지, 아니면 또 이렇게 이동하는 상황에서 어, 또 컨디션의 어떤 저조한 어, 컨디션을 또 가지고 올지, 그런 부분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프리블레이즈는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레드이글스 상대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그래도 뭐 홈 경기다 보니까 예, 홈 팬분들을 위해서도 좀 몸을 사리지 않는 지금까지 했던 그런 플레이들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또 공격 전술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골을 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무조건 퍽을 가지고 골대로 막 혼자서 가지고 들어가고 아니면 다섯 명이서 다 같이 그냥 우르르 들어가고 해서 득점이 성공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골을 넣으러 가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인 존 엔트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어렸을 때는 zone entry라는 말보다는 blue line entry라는 말을 많이 썼었죠.
아, 그렇죠. Blue line entry.
아무래도 상대 지역에 들어가기 전 blue line이 있는데 그 지역을 이제 그 구역을 지나가면서 하는 전술들이기 때문에 blue line entry라고도 하고, 요즘 들어서는 저희 한국에서 통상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어, 용어는 zone entry라고 많이 하죠.
음. Zone entry.
Zone entry라는 거는 일단 neutral zone, 그러니까 중빙 지역에서 이제 저희 offensive zone, 그 공격 지역까지 이 들어가면서 어떤 전술적인, 부분 전술적인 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사실 공격 지역으로 들어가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렇죠?
네.
어, 이민지 코치님께서는 공격 지역으로 중빙 지역에서 들어갈 때 어떤 방법이 제일 어, 빠른 공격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제 생각에는 일단 하키에는 오프사이드라는 룰이 있기 때문에 빨리 앞쪽으로 퍽을 진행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보다 앞선 선수가 있다면 빠르게 패스를 연결해서 공격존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퍽을 덤프시켜서 존 안으로 집어넣어 놓고 다 같이 들어가서 공격을 하는 뭐 이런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제, 저도 제일 빠른 공격 방법은 퍽이 일단 offensive zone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퍽을 안쪽으로 집어넣는 덤프라는 기술이나 아니면 림을 돌린다고 하죠.
음. 음.
퍽을 보드 쪽으로 세게 돌리는, 네.
네, 이렇게 돌려서 나오게끔 하는.
그렇죠. 그 방법이 제일 zone entry를 할 때는 빠른 공격 진행 방법이고, 그 다음이 코치님 말씀하신 대로 패스, 그 다음이 퍽을 가지고 들어가는 puck carry 하는 방법인데요.
음. 네. 네.
어, 역시나 빠른 공격 방법을 찾는 데는 이런 세 가지로만 나눠도, 아니 이렇게 나눠봐도 세 가지나 나오는데 그 안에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눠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엄청 많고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하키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렇죠.
정답이 없기 때문에 어떤 플레이를 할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래서 팀끼리의 약속이 필요한 거고 같이 뛰는 파트너랑 약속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약속된 플레이를 일단 훈련할 땐 연습을 많이 진행하지만 결국 저희가 이 zone entry를 하는 이유는 공격 지역, offensive zone에 들어가서 득점을 만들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운데 지역으로 많이 그 돌파를 하려고 일단 시도를 해야 되고, 저희가 이제 zone entry 기술 중에 한 가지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kick-out 패스라고 요즘 많이 불러요. 이제 그냥 단순하게 패스라고 이야기해도 되지만 kick-out 패스라는 것은 어 이렇게 attack zone에 들어가면서 가운데 지역으로 퍽을 가지고 들어가다가 바깥쪽으로 패스를 연결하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자, 우리 디펜스가 퍽을 바로 우리 포워드 에게로 연결을 하고 난 뒤에 퍽을 가지고 가운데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상대의 수비수들이 아무래도 이 부분을 견제하기 위해서 가운데로 몰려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에 있는 이 공간이
순간 비게 되죠.
순간적으로 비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쪽으로 퍽을 연결하는 이 패스를 kick-out 패스라고 하고요. 킥아웃 패스할 때 주의할 점은 일단 옵사이드가 걸리지 않도록 예, 센터라인과 블루라인 사이에서 연결을 해주거나 아니면 애초에 블루라인을 넘은 뒤에 패스를 주는 방법이 용이합니다.
음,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킥아웃을 연습하고 실전을 할 때 디펜스가 사이드의 선수를 같이 견제하면서 나한테 오지 않았는데 패스를 넘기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결국엔 가운데가 열려 있으면 가운데로 돌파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음. 그쵸. 제일 베스트인데 사실 팀에서 시스템이 있다, 아, 집어넣으라고 했다, 패스를 주라고 했다 해서 오지도 않았는데 막 패스를 주거나 이런 경우가 대다수가 있어요.
그렇죠.
가장 그 중에서 제일 먼저는, 제일 첫 번째는 일단 가지고 들어가서 내가 슛을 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들어가서 슛을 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킥아웃 패스를 받은 뒤에는 그 받은 사람은 그 시간적으로 또는 공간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 여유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옵션들이 있거든요. 그 가지고 들어가서 바로 사이드 쪽에서 슈팅을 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쪽으로 골대 뒷방향이나 아니면 앞쪽 방향으로 퍽을 연결시켜서 어, 가운데로 뛰어들어가던 사람에게 퍽을 연결시키거나 아니면 반대쪽에 뛰어들어가는 포워드에게 퍽을 연결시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퍽을 가진 사람은 그 존 엔트리를 행해야 되고, 근데 결국 제일 궁극적인 목표는 어, 골을 넣기 위함이기 때문에 패스를 연결시키는 방법보다는 내가 이 패스를 통해서 어떻게 어, 득점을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서 킥아웃 패스를 만든 그 선수는 미들 드라이브라고 해서 가운데에서 골대 방향 쪽으로 달려나가는 것을 미들 드라이브라고 하거든요.
음.
이 미들 드라이브는 굉장히 많은 장점을 어, 만들 수가 있어요. 상대 수비수를 나한테로 끌어들여서 어, 골대 앞에서의 혼전을 만들 수도 있고, 또는 그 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래쪽으로 퍽을 내렸을 때 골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아래 공간을 이용하는 공격 플레이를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골대 앞에서 스크린과 리바운드 플레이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미들 드라이브를 이용하는 전략은 공격적으로 굉장히 어, 장점을 크게 가지고 옵니다.
네, 항상 어, 수비에서도 그렇고 공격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얘기를 하면서 나오는 게 퍽이 나한테서 떠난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 움직임이 더 중요한데 보통 패스를 주거나 퍽이 떠난 다음엔 아, 이제 내 역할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두 발을 붙이고 어디로 가야 될지 이런 움직임이 가끔 보이는데, 그럴 때 이제 퍽을 내가 어디로든 보냈을 때 그 다음에 어디로 움직일지까지 생각을 해야 지금 그 패스에, 패스를 줬을 때 이제 그 사람이 더 많은 옵션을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항상 주고 멈추거나 주고 아, 우리 팀이 잘하고 있나 쳐다보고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이 미들 드라이브는 이제 가운데서 진입하는 포워드의 역할인 거고, 또 퍽을 가지고 진입하는 그 포워드의 반대쪽 포워드, weak side 포워드라고 하죠. Weak side 포워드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weak side 포워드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 지역을 전, 어, 전담한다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바, 어, 퍽을 가진 puck carrier가 슈팅을 쐈을 때 반대쪽으로 퍽이 굴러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에 대한 어, 계속 퍽을 우리가 소유하기 위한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또 puck carrier가 나한테 패스를 줬을 때 빠른 타임에 슈팅을 연결할 수 있는 one-timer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역할도 있고요. 또는 어, 슈팅이 내려갔을 때 골대 앞으로 가서 리바운드를 또 신경을 쓸 수가 있겠죠.
네. 이번 안양 홈 경기에서는 한번 이런 부분을 좀 중점으로 생각해 보면서 한번 경기를 보시면 어떨지 조금 더 재밌게 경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에이치엘 안양 같은 경우에도 모두 베테랑 선수들이기도 하고, 또 백지성 감독님께서도 이런 부분, 존 엔트리에 대한 부분도 어, 훈련을 많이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시합을 보면은 많은 어, 장면들이 연출이 되고 나오기 때문에 어, 아이스하키를 조금 알고 그리고 운동을 직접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음. 그런 부분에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또 거기서 또 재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팀의 루틴은 과연 무엇일지, 이 라인이 주로 하는 공격 패턴이나 이런 건 뭐가 있을지 또 이런 걸 찾아보는 또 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주에는 에이치엘 안양 그리고 크레인스의 존 엔트리 전술을 몇 가지 좀 찾아봐서 네, 저희가 설명한 것과 얼마나 어, 다르게 하고 있는지 또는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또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는 일본에서 또 한국에서 이제 시리즈가 펼쳐지는데 소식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민지였습니다.
오광식이었습니다.
<laughs>